맹씨행단이 있는 배방면 중리마을은 시내에서 그리 멀지 않은데도 찾아가다 보면 깊은 산골을 가고 있다는 느낌을 준다. 금북정맥의 광덕산이 위쪽으로 달려솟은 설어산을 진산으로 하고 앞쪽으로는 배방산이 안산으로 자리하며 좌우로 나지막한 산들이 감싸고 있어 마을이 아주 아늑한 곳이다. 맹씨행단이 자리 잡은 자리는 풍수적으로도 매우 길하여 길을 가득 담은 형세를 지닌 자리라고 한다. 본래 고려 말에 최영 장군이 살던 집이다. 맹사성이 다섯 살 때쯤에 아버지 맹희도가 온양에 정착하게 되었는데 최영의 일집이었다. 어려서부터 총명하고 늠름했던 맹사성의 사람됨을 눈여겨본 최영이 그를 손녀 사위로 삼고 집까지 물려준 것이다. 내력이 그러하므로 이 집이 처음 지어진 연대는 올려보아 십사 세기 중엽으로도 잡을 수 있다. 기록으로 성종 십삼 년, 인조 십 년에 안채가 크게 중수되었다고 하며 집의 방향도 처음에는 손자로 있었으나 개수한 뒤로는 계양 곧 북향이 되었다고 한다. 지금 모습은 처음 지었을 때와는 말할 것도 없고 사람이 살던 때와도 많이 달라 적어도 서너 번은 구조가 바뀌었을 것으로 보인다. 옛날에는 큰 사대부집은 반빗간이라 하여 부엌이 따로 있었고 구들이 일반화되지 않았으니 온돌방 형식도 갖추지 않았을 것이다. 임란 뒤에 우리나라에 온돌이 널리 퍼지면서 이 집에도 대청 좌우의 날개에 온돌방을 들여 구들을 설치하게 되었다. 대청도 고식이랄 수 있다. 사면에 모두 넉살에 문짝을 달았는데 앞면 네 짝 중에서 한 칸만이 사람이 드나드는 문짝이고 나머지는 모두 광창이다. 이 문짝은 필요하면 모두 들어올려 등 자세로 걸어둘 수 있는 들어일개이다. 그리해서 겨울에는 대청도 닫는 대청도 닫힌 공간이 되어 추위를 막을 수 있고 여름에는 문짝을 모두 들어올리면 시원하게 열린 공간이 된다. 근대에 들어서는 천구백이십구 년에 한번 중수하고 천구백칠십 년에 다시 크게 중수를 했는데 그때에도 여러 가지 변화가 많았다. 그래서 초창기 때의 것이 아니라 하여 부엌을 떼내 버렸으니 어딘지 모자란 모습을 하고 있는 것은 그 때문이다. 후손들은 따로 나가 살게 되었다. 또 본래는 안채 앞쪽에 행랑채가 있었고 서쪽으로는 행랑채와 사당을 잇는 낮은 샛담이 있어 사랑채로 나가게 되었었다고 한다. 여름에 대청에 문짝을 들어올리면 시원하게 열린 공간이 된다. 정면 네 칸 측면 세 칸을 이루어 변형된 디귿자, 곧 H자를 이루고 있는데 가운데 두 칸은 넓은 대청이고 양쪽에 날개처럼 온돌방을 두었으며 면적은 서른 평쯤 된다. 평면 구조에 따라 지붕 모양도 자연히 H자를 이루게 되었는데 대청 위에 높은 용마루가 맞배 지붕을 하고 있고 좌우 날개 부분은 그보다 좀 낮게 다시 맞배를 이룬 지붕을 구성하여 전체적인 안정감을 준다.
지붕의 마루 끝에 얹힌 바래기 기와에는 건륭 이십구 년에 제작하였다는 기록이 있어 소중한데 두 눈을 새겨 놓아 재미를 더했다. 이 집의 옛 모습을 가장 잘 드러내주는 것은 기둥의 들보를 얹어 지붕을 구성하는 가구법에 있다. 들보에서 소슬합장이 있는 마루대공을 올린 것이 고려 때에 흔히 사용되었던 수법이기 때문이다. 민가에는 유일한 예로 남아있다. 또 마루대공 아래쪽을 꽃을 엎어 놓은 모양의 복화반으로 꾸민 방식은 우리나라의 가장 오랜 건물인 안동봉정사 극락전에서도 보인다. 집 뒤쪽으로 돌아가 보면 양 옆으로 기와를 층층이 쌓아 올려 세운 굴뚝이 아주 정겹다. 굴뚝 위에도 작은 기와 지붕으로 얹어 비를 가린 모습이 재미있다. 이처럼 굴뚝을 집 건물에 바로 달지 않고 건물과는 좀 거리를 두고 설치해서 구들에서 나온 연기가 땅 밑을 통해 밖으로 빠지게 하는 방식은 경복궁 교태전의 굴뚝에서부터 공주 마곡사 요사채 굴뚝에 이르기까지 옛날에는 흔히 했던 방식이다. 고택의 남서쪽에 있는 세덕사는 맹사성과 그의 조부인 맹요, 부친인 맹희도 세 사람의 위패를 봉안한 사당이다. 사당은 후대에 지어진 것이나 최초 건립 시기는 알 수 없다. 이곳에서 매년 시월 십일 숭모제가 열리고 있다. 안채 뒤 사당의 정면에는 툇마루가 있어 마치 사랑채 같다. 나지막한 돌담을 둘러 매우 아늑했을 뜰 안에는 둥치가 건실한 은행나무 두 그루가 시원한 그늘을 드리우고 있다. 본래 행단이란 공자가 은행나무 단 위에서 가르쳤다는 얘기에서 나온 말로 학문을 닦는 곳을 상징한다. 그런 연유로 맹사성은 이 은행나무 두 그루를 손수 심고 학문에 정진하며 후학을 가르쳤을 것이다. 육백 년 묵은 이 나무들은 해마다 은행을 다섯 가마나 내며 늠름히 이 집을 지키고 있다.
고택에서 동쪽으로 난 현문을 통해 나가면 낮은 언덕이 보이는데 그 위로 구괴정이 자리하고 있다. 천구백구십사 년 발간된 맹씨행단 성역화사업 종합정비 기본계획에는 지금은 터만 남고 정자는 훼손된 지 오래이다 라고 기록되어 있고, 당시 정자 터의 모습만이 사진으로 남아있어 최근에 복원된 정자임을 알 수 있다. 최초의 구괴정의 모습과 건립 시기는 알 수 없다. 구괴정이란 이름은 맹사성 천삼백육십에서 천사백삼십팔, 황희 천삼백육십삼에서 천사백오십이, 권진 천삼백오십칠에서 천사백삼십오 또는 맹사성, 황희, 화조와 함께 이곳에 각각 세 그루씩 느티나무를 심었다고 하여 붙여진 이름이다. 또한 세 정승이 이곳에서 시문을 짓고 국정을 논하였다고 하여 삼상당이라고도 하였다. 현재 정자 정면으로 삼상당, 내부 전면에는 구괴정 현판이 걸려있다.
아산 맹씨행단은 조선 초의 명재상인 맹사성이 기거하고 후학을 길러낸 곳이다. 맹사성은 고려 말에서 조선 초의 문신으로 본관은 신창, 자는 자명, 호는 고불, 시호는 문정이다. 효성이 지극하여 어머니가 돌아가시자 칠 일간 단식하고 시묘살이를 하였으며 판서와 좌의정 등의 높은 벼슬을 하고 있으면서도 검은 소를 타고 피리를 불며 다닌 우리나라 대표적 청백리이자 명재상으로 그 이름이 높다. 고불 맹사성의 유품 오점인 옥적, 백옥방인 채석포도문일월연, 수정죽철비녀, 목칠도형배다. 맹사성은 고려말 조선 초의 문신으로 천삼백팔십육 년 문과에 급제하여 벼슬길에 오른 후 조선이 건국된 뒤 태조 때 예조전랑을 시작으로 천사백이십칠 년 우의정이 되었다. 우의정으로 있으면서 태종실록 편찬의 감수를 맡았는데 세종 임금이 실록을 보고 싶어하자 왕이 실록을 보고 고치면 사관이 두려워 일을 할 수 없다 하며 반대했다. 집을 들어오고 나갈 때는 항상 소를 타고 다녀 사람들이 그가 재상인 줄을 몰랐다고 한다. 유품오점 중 옥적은 피리의 일종으로 백옥으로 만든 것이며 백옥방이는 손잡이의 당사자를 큼직하게 새긴 옥도장이다. 채석포도문 일월연은 우리나라에 많이 있는 자색 벼루의 일종이며 수정죽절비녀는 수정을 대나무 밑둥처럼 다듬어 머리를 만들고 몸통에 구리판을 말아 끼운 비녀이다. 목칠 도형배는 해당화의 밑둥치로 만든 표주박으로 휴대하여 쓰는 음료수잔이다. 유품들 가운데 옥적과 도장에 새긴 시문고 등은 음악과 시의 조예가 깊었던 맹사성 선생의 면모를 살필 수 있는 자료이다.
검은 소와의 만남. 햇살이 따사로운 어느 해 봄날, 오랫동안 책을 읽던 맹사성은 잠시 허리도 펴고 바람도 쏠 겸 집을 나섰습니다. 야트막한 산길을 따라 얼마쯤 올랐을까? 어디선가 동물의 울음소리가 들렸습니다. 어? 어린아이들에게 시달림을 받고 있는 검은 짐승을 보게 되었습니다. 장난기가 발동한 아이들은 짐승의 배 위에 올라타면서 신나게 놀고 있었습니다. 멀리서 보니 그 짐승은 괴롭힘을 당하면서도 어쩐 일인지 꼼짝하지 않았습니다. 이 광경을 본 맹사성은 그 앞으로
이런 고리한 녀석들! 말 못하는 짐승을 잘 돌보지는 않고 이렇게 못살게 굴어서야 되겠느냐? 썩 물러가지 못할까?
아이들이 무리지어 사라지자 검은 짐승을 살펴보니 생긴 모양이 소와 흡사했습니다. 눈을 껌뻑이며 서 있는 검은 소를 향해 말했습니다.
자, 이제 괴롭히던 아이들이 돌아갔으니 너도 네 갈 길로 가거라.
그런데 웬일인지 검은 소는 꼬리를 흔들며 맹사성의 집까지 따라왔습니다. 맹사성은 소 여물을 쑤어다 먹이고 정성껏 거두며 주인 잃은 소를 찾아가라고 동네방네 소문을 냈지만 아무도 나타나지 않았습니다. 이후부터 맹사성은 검은 소를 아끼며 평생을 타고 다니게 되었습니다. 세종 이십 년 칠십구 세의 나이로 맹사성이 죽자 검은 소는 사흘을 먹지 않고 울부짖다가 죽고 말았습니다. 이에 사람들이 감동하여 맹사성의 묘 아래에 묻어주고 흑계총이라 이름 지어 주었습니다. 흑계총은 맹사성의 묘를 벌초할 때 함께 관리해 주어 지금까지도 잘 보존되어 있답니다. 공, 당, 문, 다. 맹사성이 고향에 다녀오던 길에 비를 만나 용인 주막에서 쉬어가기로 했습니다. 맹사성 일행의 남루한 행색에 주인은 뜨라레빵 하나를 내어주고 그가 타던 소는 대문 밖에 두었습니다. 그때 주막을 독차지하고 있던 젊은이가 심심했던지 홀로 있던 맹사성을 보고 소리쳤습니다.
노인장, 심심한데 이리 올라와서 같이 얘기라도 하고 놉시다.
맹사성도 심심하던 차에 그의 방으로 올라가 서로 인사를 나누고 장기도 두었습니다. 보잘것없는 노인에게 계속 장기에 지자 싫증난 젊은이는
에, 여보 영감, 우리 장기는 그만두고 시나 한 수씩 지어봅시다. 어려운 한시는 지을 줄 모르니 그저 말로 하는 시나 짓도록 합시다. 말 끝에다 공 또는 당 하는 운을 넣고 말이요. 아, 희한한 시도 있네. 그래, 어떻게 짓는 건지 먼저 불러보시오. <clears throat> 그럼 시작하겠소. 젊은이는 어디 가라고?
한양 간당. 무엇하러 가는 공? 벼슬 구하러 간당. 무슨 벼슬인공? 녹사 취재란당. <laughs> 그 자리 내가 주선해주면 어떨꽁? <laughs> 가당찮은 소리당.
그로부터 며칠 후 녹사를 선발하는 자리에 주막에서 만난 젊은이가 들어왔습니다.
가만, 저 사람은 그때 그 젊은이가 아닌가? 어떠한 공?
맹사성의 말에 젊은이가 고개를 들어보니 그 초라한 노인이었습니다.
아유, 죽, 죽, 죽었지요.
그 자리에 있던 대신들이 놀라 물으니 얼마 전 있었던 이야기를 들려주었습니다. 그러자 대신들은 크게 웃었고 맹사성은 그를 녹사로 임명해 주었습니다. 젊은이는 그때의 경솔한 행동을 뉘우치고 누구에게든 공손하게 대했답니다. 사람을 겉모습으로만 판단하여 업신여기거나 경솔한 말을 하지 않도록 조심해야겠습니다. 머리를 숙이면 부딪히는 법이 없다. 젊은 나이에 장원급제하여 군수 자리에 오른 맹사성은 자신의 능력을 자랑하며 자만심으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어느 날 고을을 돌아보던 중 존경받는 고승이 있다는 말을 듣고 작은 절을 찾아갔습니다.
스님이 생각하시기에 이 고을을 다스리는 사람으로서 최고로 삼아야 할 덕목은 무엇이라 생각하시오? <laughs> 그건 어렵지 않습니다. 나쁜 일을 하지 않고 착한 일을 많이 베푸시면 됩니다. 그건 삼척동자도 다 아는 이치 아니오. 먼 길을 온 내게 해줄 말이 그게 전부요?
맹사성은 거만하게 말하며 자리에서 일어나려 했습니다. 그러자 스님이 차나 한잔 하고 가라며 붙잡았습니다. 맹사성은 못 이기는 척 자리에 앉았습니다. 그런데 스님은 맹사성의 찻잔에 찬물이 넘치는데도 계속 차를 따르는 것이 아니겠어요?
스님, 찬물이 넘쳐 방바닥을 망치고 있습니다.
스님은 태연하게 찻잔이 넘치도록 계속 차를 따르고 있었습니다.
찬물이 넘친다니까요. 찬물이 넘쳐 방바닥을 망치는 것은 알고 지식이 넘쳐 인품을 망치는 것은 어찌 모르십니까?
스님의 말씀을 들은 맹사성은 부끄러움에 얼굴이 붉게 달아올랐습니다. 황급히 일어나 방문으로 나가려고 하다가 문틀에 머리를 세게 부딪히고 말았습니다.
고개를 숙이면 부딪히는 법이 없습니다.
이후 맹사성은 누구에게도 거만하지 않고 겸손한 마음으로 선정을 베풀어 존경받는 인물이 되었다고 합니다.
조선이 건국되면서 금운동 칠십이 원의 충신도 서서히 사람들 기억 속에서 잊혀지고 있을 쯤이었다.
일시 임금을 위해 일하라는 것이 아니다. 고탄에 빠진 백성들을 위해 일하라는 것이니라. 마침 고경 선생이 널 추천했으니 빨리 행장을 차리고 한양으로 가도록 하여라. 어서! 아버님, 제가 어찌 아버님의 하교를 거역할 수 있겠사옵니까? 아버님의 하교 따르겠나이다. 마성아, 첫째, 늘 백성들 편에 서거라. 목매한 백성들을 위해 겸손하게 정치를 하거라. 둘째, 정도가 아니거든 걷지는 말거라. 옳은 일을 위해서라면 목숨을 두려워하지 않아야 하느니라. 넷째, 금운동의 충절을 잊지 마라. 이것이 우리 가문과 부여 조문의 정신이니라. 알겠느냐? 아버님의 말씀 명심하겠나이다.
그의 나이 사십 대가 되자 공주 목사에 이어 강상관인 이조 참의를 거쳐 예문관 제학이 되었으니 이는 바로 세자의 양령대군의 스승이라.
또 부친을 뵈러 온양에 가실 때마다 하인도 대동치 아니하시고 검은 소를 타고 피리를 불며 가신다고 하던데 그 무슨 연유라도 있으신지요?
소를 타고 다니며 풍주를 지리요.
그의 청렴강직한 성품과 성실성이 인정되어 승승장구 승진하여 이조 참판에 이어 예조 판서가 되고 또 시관이 되었으나 벼슬길이 순탄했던 것만은 아니었구나.
최인맹 서성은 들어라. 최근 두마 치주 사건은 도저히 용납할 수 없는 중대한 사건이다.
전하, 조대림은 두마라는 권력을 남용하여 근거도 없는 역모 사건을 꾸며 이 나라 종묘 사직을 위험에 빠뜨린 자유입니다. 그에 따라 합당한 죄만 물었을 뿐 다른 뜻은 없었사옵니다.
대사헌은 이를 소상히 밝혀 그 직책을 충실히 이행하였으므로 상을 받아야 마땅합니다. 상을 주지는 못할 망정 사면으로 다스린다면 앞으로 누가 국가의 기강을 세우는 일에 앞장을 서겠습니까? 봉축하여 주옵소서.
형들이 생각이 그렇다면 목숨만은 살려주겠어. 하나 거스를 삭탈 간직하고 법처로 유배토록 하라.
성이 망극하옵나이다. 그 후 세조 임금께서 다시 그를 기억하매 황희와 맹사성 두 정승은 합심으로 임금을 도와 두마 지적을 쌓고 태평성대를 누리게 되었구나.
이보시오 마탱이. 아이, 지금 이 고을원님이 한 분도 아니고 두 분이나 서 계신데.